안녕하세요. 임태헌이라고 합니다. 고품질 생산을 위한 전제 조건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에게 유복한 환경이 무엇일까요? 사람. 저는 참고로 어렸을 때 집을 초등학교 졸업하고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13살, 14살 때 집을 부모님 곁을 떠나서 바깥에서 공부를 했어요. 지금까지 집에서 보낸 시간보다 밖에서 보낸 시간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이 유복한 환경은 뭘까요? 사람한테. 어머니. 유복한 환경이 뭘까요? 사람한테.
잘 모르겠지만요.
네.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는데 불편함 없이 뭐 맑은 공기 마시고 또 이렇게 가족들이 행복하게 사는 거?
네, 네.
예.
뭐, 인자하신 부모님 밑에서 자라는 거, 경제적으로 불편함 없이 자라는 거, 이런 거겠죠? 우리 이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상 아닌데.
지금 아니십니까? <laughs> 예. 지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사람에게 유복한 환경이란.
내 가족과 다 같이 이렇게 함께 사는 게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뭐 이런 게 되겠죠. 어린애들이 아무리 놀면서 어지럽게 해놔도 꾸중듣지 않고 잘했다고 이야기 들으면서 성장해 나가는 과정들이 유복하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가수에게, 사과에게 유복한 환경은 뭘까요? 여기 반장님, 사모님. 네? 사람에게는 유복한 환경 아까 말씀하셨고, 가수에게 유복한 환경은 뭘까요? 좋은 토양, 또 물, 햇볕. 예. 그 사과 재배학 책을 보면 가수, 특히 사과에게 유복한 환경이란 어떤 것이라고 정의를 해놨어요. 이렇게 보면 뭐 상당히 어려운 이야기일 수도 있고 한데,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토심, 지하수위, pH, 인산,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 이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토심, 토심.
그러면 여기 계시는 아버지, 어머니들께서 생각하시는 그 다음 중요한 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 다음. 예? 물. 그러면 어떤 것이 중요한지는 뒤에 가면서, 저는 지금 대답해 주신 두 분의 어머니, 아버님보다 나는 좀 다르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틀리다는 얘기가 아니고 좀 다르게. 우리가 토양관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저는 개인적으로 pH라고 생각을 합니다. 토양 산도라고. 왜냐하면 토양 산도에 따라서 내가 힘들여서, 내가 돈 들여서 주는 비료를 얼마만큼 이용하느냐, 이용도가 결정이 돼요. 사실은. 아까 올해 냉해 때문에 사과가 착과가 불량하고 이런 얘기들 잠깐 나누시는 것 같던데, 사실 그 이전에 그럼 냉해를 왜 받았는가? 내 나무가 전년도에 건강하게 자라줬으면 냉해, 동해에 좀 견디는 힘이 강해졌을 텐데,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쨌든 책에 나와 있는 과수, 특히 사과에게 유복한 환경은 이 조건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조건은 아마 프린터물에 나와 있을 겁니다. 건강한 사람. 그죠? 믿지는 않으시겠지만 저 30대의 모습입니다. 30대. 몸 정말 좋았죠. 지금은 이제 근육은 다 없어졌어요. 슬림은 한데 몸은 다 그러는데, 잘 먹어야겠고 잘 소화를 시켜서 내 몸에 있는 혈관을 통해서 혈액을 잘 순환을 시켜야 되고 잘 내보내야 되고, 이것만 완벽하게 이루어지면 우리 사람은 건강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걸 똑같이 작물에게로 옮겨놓으면, 작물로 넘겨오면 이 과정들이 충분하게 이루어져야 됩니다. 잎의 역할을 하는 게 식물에게 있어서는 뿌리가 되고, 특히 뿌리털, 그 다음에 잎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비료를 갖다가 토양에 주고 잎으로도 주고 그러죠. 사종이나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영양제라고 하면 잎으로 주실 테고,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비료라고 생각하시면 토양에 주실 테고, 그건 토양 속에도 잎이 있고 잎에도 잎이 있다는 이야기죠. 그 역할을 하는 것이 뿌리, 뿌리 중에도 뿌리털.
침은 뭐 토양 수분이 되겠고요. 그래서 토양 수분을 어떻게 관리하냐에 따라서 내가 주는 비료의 비효가 달라질 수가 있겠죠. 어쨌든 이러한 역할들이 다 정상적으로 이루어져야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다, 작물도. 근데 우리는 주로 보면 요거에는 좀 차이가 나게 관리를 하고 있지 않나 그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고 이런 순서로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건 제가 뭐 작물이 자꾸만 기후가 올라가니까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고 하는데, 작물이 온도가 올라가면 작물한테 가장 먼저 피해를 받는 게 칼슘에 대한 이용도입니다. 칼슘. 이건 사과하고는 아닌데 고추를 갖고 한 실험 결과입니다. 온도가 25도에서 30도까지 설정을 해놓고 칼슘 결핍 현상이 어떻게 나타나는가 봤을 때 낙하 현상이 온도가 올라갈수록 점점 증가를 합니다. 이 얘기는 온도가 올라가면 칼슘의 흡수율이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온도가 올라가면. 그래서 기상조건이 바뀐다는 것은 작물에게는 이 정도의 굉장히 급격한 변화를 초래하고 있죠. 그래서 뭐 보면 사과는 20세기 말이면 21세기 말이면 강원도 일부 지역에서만, 지금 뭐 평창, 임계, 정선의 임계, 그 농협에서 사과를 갖다가 특화 작목으로 키우고 있죠. 복숭아 같으면 뭐 2050년도 이후에 감소를 한다고 그러고, 이 이유가 다 있습니다. 요건 지나가고, 요게 남부 지역에 가면 없죠. 거창을 중심으로 하면 거창 밑으로 내려가면 사과가 거의 없습니다. 복숭아도 그렇고. 이런 과일들은, 이 과일들이 앞으로 온난화가 진행되면서 우리나라에서 재배 적지가 감소하고 재배가 불가능한 작물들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복숭아 같으면 2050년 이후면 급격히 감소한다고. 그 이유가 뭐냐면 얘네들이 열매를 맺고 꽃을 피우려면 적어도 7도씨 이하에서 이만큼의 시간을 보내야 됩니다. 월동 시간을. 근데 이 월동 시간이 안 돼요. 그래서 경남 남해에 가면 사과가 없고 복숭아가 없고 그렇습니다. 7도씨 이상이 되는 날씨가 많기 때문에. 그런 이유에, 이 이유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 시간이 되면 사과 재배 적지가 감소를 하고 복숭아가 감소가 되고 이제 그렇게 전망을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진흥청에서.
이 세 가지 중에 내가 1년 동안 사과 농사를 지는데 가장 많은 영향을 주는 게 뭘까요? 나한테. 물론 여기 계신 아버님, 어머니들이 과수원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세요. 많은 시간을. 뭐 꽃필 때부터 시작하면 수확할 때까지 전정부터 시작해서 거의 내 일과 시간의 절반 이상을 사과밭에서 보내실 거예요. 이 세 가지 중에 이건 기상을 뜻하고요. 이건 토양 미생물을 뜻하고 이건 우리를 뜻합니다. 이 세 개 중에 어느 것이 내 사과 농사에 가장 큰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버님. 네? 어떤 것 같아요? 기상이다. 기상. 기상. 10%도 안 되지. 손 드신 분이, 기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그 다음에 미생물이다. 미생물. 미생물. 미생물은 중요치 않구나. 그죠? 결국은 그러면은 내가 가장 중요한, 그죠? 제가, 자기 자신들이, 사과 농사 지시는 분들이. 근데 겨울철 되면 사과 따고 나면 뭐 하십니까? 사과 따고 나면 겨울철에 하시는 일이 뭐예요? 가장 먼저 하시는 일이. 예? 전정하기 전에 비료 주시죠? 뭐 퇴비가 됐든 유박이 됐든 뭐 감사비료가 됐든 비료를 줘. 그죠? 우리가 비료를 주면 걔는 어떻게 이용할까요? 걔가 이용을 해야, 작물이 이용을 해야 효과를 보는 거잖아요. 그죠? 돈은 내가 써. 내가 노동력 들여서 가서 비료 살포를 해. 근데 걔를 사용하게끔 하는 거. 뭐가 있을까요?
사람으로 말하자면 몸을 튼튼하게 만드는.
네, 그건 비료를 사용하시는 목적이고. <laughs> 가장 먼저 잎도 맞습니다. 잎도 맞고 한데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유박 비료를 줬다? 그럼 유박 비료가 분해가 돼야겠죠? 녹는 게 아니고, 유박은 유기질 비료는 녹는 게 아니에요. 분해가 돼야 돼요. 뭐에 의해서? 예? 얘에 의해서. 예. 내 밭에 미생물이 없다고 하면, 아니면 사용 방법이 잘못됐다고 하면 아무리 많은, 아무리 좋은 양질의 유기질 비료를 사용하도 효과를 100% 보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우리가 질소질 비료를 줬어. 토양에 질소질 비료를 줬으면 걔는 그냥 물에 녹아서 올라올까요?
미생물에 의해서 분해가 돼야 됩니다. 근데 그 미생물이 활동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수분 상태가 유지가 돼야 돼요. 그럼 여기 다시 어느 위치로 가면 뭐가 중요하겠어요? 내가 농사를 짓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게, 물론 나는 일을 해. 죽도록 일을 해. 따져보면 이 두 조건이 부합되지 않으면 정말 힘들다. 그럼 결과는 얘네 두 개, 얘는 내가 할 수가 없어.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기상 조건은. 그죠? 내가 인위적으로 물을 대주고 통광 통풍을 위해서 전지전정을 하고 그거 정도는 할 수 있어요. 예. 토양에 있는 미생물을 어떻게 키울 것이냐, 높게 할 것이냐, 그런 것들이 이제 근본적인 문제로 돌아갈 수가 있겠죠. 제가 생각하기에는 얘, 얘다. 근데 여러분들은, 아버님, 어머니들은 얘가 가장 중요하다. 내가 가장 중요하다. 그 다음에 얘. 이렇게 이제 생각들을 하고 계시는 거죠. 사과농사를 지으시면서 가장 어려운 게 뭐예요? 내 밭에 나타나는 영양소, 아니 기상조건에서 의해서 나타나는 생리장애가 어렵습니까? 아니면 병원균에 의해서 나타나는 병해가 내가 다루기가 어렵습니까?
생리적인 병해가 다루기 힘들죠.
그죠? 생리장애가 가장 어렵습니다. 그죠? 얘는 운동 경기를 치면 마라톤과 똑같아요. 어느 한순간에 나한테 결과가 오지 그 증상은 나타나기 이전에 한 3, 4년 걸립니다. 내 밭에서 나한테 그걸 표현해 주는 데까지는 기간이. 근데 병들은 오늘 멀쩡하다 내일 아침에 날 수가 있어요. 특히 잎에 오는 병들은. 근데 생리장애는 내 밭에서 출현이 됐다고 하면 2, 3년 전에 아니면 3, 4년 전에 내가 이미 발생할 수 있는 조건을 조성해 줬을 수도 있어요. 근데 다행인 건 대다수의 생리장애들이 원인만 정확하게 진단이 되면 한 달 이내에 대부분 다 회복이 됩니다. 거기에 맞게끔 처방을 하게 되면. 이제 구분을 하면 돼요. 어떤 게 생리장애고 어떤 게 병에 의한 피해인지를 구분할 수 있으면 돼요. 생리장애는 일단 좌우 대칭입니다. 좌우 대칭. 초등학교 학생들 키울 때, 어린애들, 자식들 키울 때 보면 델코만이라고 하잖아요. 딱 접어보는 거, 물감 해갖고. 그것처럼 생리장애는 정확하게 좌우 대칭이 일어납니다. 정확하게. 근데 병해는 좌우 대칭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좌우대칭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물론 뿌리에 지하부에 병이 발생해서 날개무늬병이나 역병이나 이런 것이 뿌리에 오면 지상부에서 나타나는 게 좌우대칭이 되겠죠. 근데 그런 경우 빼놓고는 잎에 나타나는 증상들은 좌우대칭되는 경우가 없습니다. 병반은 거의 없어요. 근데 생리장애는 반드시 좌우대칭입니다. 확인을 해보면. 그래서 그거 갖고 1차적으로 우리가 아, 이게 뭐다? 간접적으로 진단을 하실 수가 있어요.